오늘 그 황금양 날인데요. 이런 그 황금양이 또 그리스 신화에도 등장을 합니다. 그리스 신화에서 그 흥미로운 점은 그 생명을 구하는 그 역할로 이 황금양이 등장을 한다는 것이죠. 죽음의 위기에 처한 그 왕자를 이 황금양이 구해주게 됩니다. 그 후에 그 황금양털이 그 소중하게 보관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. 황금양털에는 그래서 그 풍요와 권위, 또 강력한 그 힘이 실린 그 권력, 번영, 이런 그 길하고 또 상서로운 의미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. 구원의 의미에서는 그 돈복의 정체로 혹은 그 돈복이 막혀있는 상태를 또 해소시켜줌으로써 우리를 또 금전적인 그 번영으로 이끌 수 있는 그런 의미 부여도 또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황금양의 신화에서 또 생명을 구하고 또 번영으로 이끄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점을 우리는 또 놓치면 안 되겠죠. 이런 그 황금양의 그 상징성에 따라서 우리는 이 황금빛 물건, 금빛 물건을 집안의 그 서쪽에 배치하는 것도 또 가장 기본적인 이날에 어울리는 그 풍수 배열이 되어줍니다. 또 서쪽은 오행에서 오행 금의 방향이기 때문에 또 이런 그 황금양날에는 서쪽에 이렇게 황금빛 또 금색 소품을 두는 그 일이 가장 또 풍수적인 그런 의식이 되어줍니다. 금색 장식품이 있다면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이런 날은 서쪽에 또 놓아볼 일이죠. 재물의 문이 또 활짝 열리도록 또 도움을 줍니다. 또 황금양이 그 생명을 구한 것처럼 또 이날 그 금빛 열쇠를 보면 대개 그 두 종류가 있잖아요. 은빛을 주는 그런 열쇠, 또 금빛을 주는 그런 열쇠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날 그 여러분들께서 그 무의식적으로라도 이 왼손에 또 가까이 그 금빛 열쇠를 또 주게 된다면 이런 그 쥐는 또 접촉이 또 풍수적인 의식이 되어줍니다. 오늘이 갖는 그 상스러운 어떤 돈복의 기운을 가장 잘 흡수할 수 있는 그런 그 재물의 흐름을 또 원활하게 그 포착하는 그런 풍수 의식이 되어줍니다. 또 여러분들께서 그 황금양털을 떠올릴 필요가 있는데요. 여러분들께서 이날 그 융이라든지 이렇게 부드러운 그 천을 또 왼손에 또 쥐고 계셔도 이런 날 그 황금양털의 의미처럼 또 황금양이 주는 그 돈복의 기운을 또 막힘없이 또 불러들이게 됩니다.